앞서 살펴본 예제와 같이 텍스트 파일은 주로 개행 문자로 구분된 행 단위로 구성되어 있는 문자열들을 입출력하기 좋은 구조를 갖습니다. 파일 입출력 처리를 담당한 파일 객체의 write method는 저장할 문자열을 인수로 가졌으며 또 read method는 파일로부터 읽은 내용을 문자열로 반환하였었죠. 물론 앞선 예에서 텍스트 파일에다가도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문자열이 아닌 데이터들을 문자열로 변환해서 저장하는 일은 가능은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텍스트 파일은 어떤 시스템에서나 텍스트 편집기로 그 내용을 쉽게 살펴보거나 또 편집할 수 있어서 누구든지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데이터의 내용이나 구조를 쉽게 훼손할 수 있게 되죠. 어, 더불어서 그렇게 저장된 데이터를 프로그램에서 다시 읽어들이는 경우에는 문자열로부터 기존의 데이터들을 추출해서 복원하는 과정이 다소 복잡하기도 하고 번거롭게 되어집니다. 따라서 텍스트 파일은 주로 문자열 기반의 입출력을 하는 경우에만 사용되어지고 일반적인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형태를 갖는 데이터는 주로 이진 파일에 기록해서 사용하게 되어집니다. 그럼으로써 좀 더 효율적으로 입출력할 수 있고 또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저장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만 텍스트 파일 입출력에 비해 이진 파일의 입출력은 다소 복잡한 처리가 동반되어서 파이썬에서는 여러 가지 모듈을 통해 다양한 방식으로 이진 파일 입출력을 하는 방법이 제공이 되어집니다. 우리는 그 중에서 피클 모듈에 대해서 살펴볼 것인데, 프로그램 실행 시 사용되어지는 다양한 데이터들을 이진 파일에 저장하였다가 추후 필요한 시점에 읽어들여 다시 재구성할 수 있는 형식으로 변환해서 입출력하는 방식을 직렬화 혹은 pickling이라고 합니다. 이번 절에서는 기본 자료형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객체까지도 직렬화해서 파일에 입출력할 수 있는 피클 모듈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피클 모듈은 기본 자료형의 데이터를 포함한 파이썬 객체의 직렬화와 또 역직렬화의 방법을 제공하는데, 피클 모듈을 이용해서 파이썬의 데이터를 바이트 나열로 변환하는 절차를 pickling이라고 하고, 반대로 바이트 나열로부터 데이터를 복원하는 역직렬화 과정을 unpickling이라고 합니다. 즉 우리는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데이터를 pickling해서 이진 데이터 파일에 저장할 것이고, 또 이진 데이터 파일로부터 읽어들인 정보를 unpickling해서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데이터로 복원해서 사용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pickling을 통해 바이트 나열로 변환된 데이터들은 이진 파일에 저장하는 데 사용될 뿐만 아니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거나 혹은 네트워크를 통해 다른 시스템으로 전송하는 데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파일 입출력 경우에만 초점을 맞춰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자료형의 데이터를 파일 객체를 통해 이진 파일에 저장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형식의 바이트 나열로 변환해서 저장해줘야 됩니다. 이 일을 수행을 하기 위해서 피클 모듈에서 제공하고 있는 dump라는 method는 다양한 데이터를 바이트 나열로 변환하는 일을 처리해 줍니다. 이때 변환해서 저장할 데이터는 단순 문자열이나 숫자 같은 기본 자료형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리스트나 dictionary 같은 복합 자료형의 객체도 될 수 있고 또 사용자 정의 클래스의 객체도 가능합니다. 다만 dump method의 두 번째 인수로 전달되어질 파일 객체는 반드시 이진 모드로 쓰기 가능한 파일 객체에 전달해줘야 합니다. 따라서 이 예제 프로그램을 보면 save data라는 함수의 인수로 전달받은 네 개의 데이터들을 적절한 경로상에 이진 파일 쓰기 모드로 열려진 파일 객체에 대해서 피클 모듈의 dump method를 이용해서 각각의 데이터를 직렬화해서 저장하도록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save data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나면, 실행하고 나면 example 점 bin이라는 이름의 파일이 하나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우리 메모장을 띄워서 그 example 점 bin이라는 파일의 내용을 살펴본다라고 하면 우리가 쉽게 알아볼 수 없는 형태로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현재 이 각각의 변수들이 가지고 있는 내용들에 대한 메모리에 저장되어져 있는 내용들을 그대로 바이트의 나열로 변환해서 저장한 것이기 때문에 그저 어, 문자 코드 값으로 저장되어진 문서들의 내용을 보여주는 메모장으로는 그 내용을 알아볼 수 없는 형태가 되는 것이겠죠. 다시 말해서 저장되어지는 내용들을 각각의 문자 코드로 변환해서 저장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고 어, 이는 어, 메모장을 통해서 저장되어진 내용들을 쉽게 식별할 수 없기 때문에 데이터의 위변조를 통한 훼손의 가능성을 낮출 수 있다라는 특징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저장되어진 데이터를 다시 불러들이도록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pickling에서 이진 파일에 저장된 데이터를 다시 불러들여서 원래 데이터로 복원하기 위해서는 피클 모듈에서 제공하는 load라는 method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 method는 이진 읽기 모드로 열린 파일 객체를 인수로 가지며 파일로부터 읽어들인 정보를 저장했을 때의 원 데이터로 변환해서 반환해주게 되어집니다. 따라서 파일에 저장했을 때의 순서대로 파일로부터 읽어들이면 저장된 데이터들을 온전히 복원해낼 수 있게 됩니다.
자, 따라서 이 예제에서 보면 지정된 경로의 이진 데이터 파일로부터 이진 읽기 모드로 오픈되어진 파일에 대해서 각각의 데이터들을 읽어드리도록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이때 주의할 것은 저장하는 save data에서 저장한 순서대로 읽어드리고 있다라는 점에 주의를 해줘야 되겠죠. 프로그램에서 저장하기를 위해서 하나의 정수와 문자열 그리고 실수값을 저장한 후 dictionary의 내용을 저장하는 순서를 취하고 있었죠. 따라서 피클 모듈로부터 다시 복원해서 읽어드릴 때에도 제일 먼저 가져온 것이 하나의 정수 데이터, 그 다음에는 문자열, 그리고 실수, 그리고 dictionary 값이 순차적으로 복원되어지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보면 어, 저장되어진 파일로부터 각각의 분리되어진 형태, 어, 즉 저장되어진 데이터 그 형태대로 데이터들을 다시 읽어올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사용자 정의 클래스 객체의 이진 파일 입출력 부분도 한번 테스트 해 봅시다. 자, 현재 이 소스 코드에다가 우리가 앞에서 클래스 객체 단원에서 다뤄봤던 직사각형 객체를 위한 Rectangle 클래스를 import해서 사용을 해 봅시다. 이 Rectangle 클래스는 이차원상의 한 좌표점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 역시 우리가 만들었던 포인트 클래스를 이용을 해서 구성을 했고 그 내부에서 사각형의 각종 정보들을 출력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었었죠. 따라서 우리가 저장하고자 하는 데이터로 함수의 매개 변수로 받아서 처리하는 것이 더 일반적이지만 그냥 간단하게 여기서 직접 작성을 해서 확인을 해봅시다. 하나의 Rectangle 객체를 생성을 하고 나서 피클 모듈의 dump method 이용을 하기를 현재 이 r이라는 객체를 파일에 저장해라 라는 형태로 구성을 해보도록 해봅시다. 자, 저장하고 실행해주면 어, 이제는 어, 기존에 있는 정보뿐만 아니라 어, 직사각형 객체에 대한 정보도 같이 저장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이에요. 따라서 읽어드리는 파일에서도 보면 현재 네 가지 정보 외로 마지막으로 저장되어진 값은 하나의 Rectangle 객체가 되어지겠죠. 어, 얘는 호출축으로 반환을 해봅시다. 따라서 load data라는 함수의 반환 값으로서 각종 정보들을 얻어내고 그 정보들을 출력하기 위해서 현재 rect라는 변수가 갖고 있는 것은 하나의 Rectangle 객체가 될 거예요. 어, 따라서 현재 이 Rectangle 객체에 대해서 show라는 method를 통해서 처리를 해보도록 할 것입니다. 자, 현재 구성에서 일단 저장하고 실행을 해볼게요. 처리되어지는 내용을 보면 현재 저장되어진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각형의 정보가 제대로 파일로부터 복원되어져서 출력되어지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는 피클 모듈을 이용을 한 이진 파일 입출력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어, 기본 자료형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복합 자료형 그리고 사용자 정의 객체까지도 어, 간단한 방법으로 입출력할 수 있다라는 점을 살펴볼 수 있었고, 또 그렇게 저장된 내용은 어, 어떤 내용들이 어떤 순서대로 저장되어졌는지를 알고 있지 못하는 한 다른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쉽게 파악될 수도 없고 또 위변조되어질 수도 없다라는 측면에서 어, 일반적인 사용자 정의 데이터들을 저장하고자 할 때 많이 사용되어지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네, 수고했습니다.